젓가락도 이쁘네.
이거 꺼내줄까?
어?
젓가락.
아니, 난 안 먹어.
밥이라도 먹어.
알았어. 자, 마왕족발이고요. 1인 세트입니다. 그 다음에 족발, 이건 볶음밥, 반찬, 상추, 이렇게.
싸줄까? 한 개 싸줄까?
아, 족발 맛있다. 이거 싸먹어, 양념장.
응.
마늘 고추도 하나씩 올리고. 쌈무. 한 장. 와, 볶음밥 존나 맛있네. 필라 모자. 그때 60kg. 뼈밖에 없을 때.